안녕하세요. 브롤스타즈 유튜버 초민입니다. 이번에 2편으로 돌아왔습니다. 과연? 오, 서지? 라고 우리 팀도 쉐이드가 2명이네요. 시작. 저기 재키다. 야! 야! 2명 또 잡았고, 서지. 야! 야! 또 잡았어. 일단 첫 판 이겼고, 두 번째 판. 재키다. 바이런. 예. 일단 바이런은 잡았고, 야! 야! 재키도 잡았고, 야! 서지도 잡아서 첫 번 이겼습니다. 4kill 했고요. 이제 나가서 희귀. 누가 나올까? 오, 코델리우스 나왔네요. 우리 팀도 쉐이드가 2명. 그리프다. 오, 피해, 쭈. 빵! 빵! 일단 잡았고, 빵! 빵! 핑크도 잡아서 첫 번째 판 이겼고요. 저기 있나? 저기 있다. 빵! 빵! 그래, 잡았고, 오, 옆에 코델리우스가 있었어. 잡았고요. 승리. 또 4kill. 나가서 또 받고, 희귀. 누가 나올까? 오, 엠버 나왔네요. 우리 팀도 쉐이드 2명, 켄지 있네요. 예? 엠버 저기 있다. 쌤? 쌤? 켄지가 엠버를 죽이고 있. 어딨어? 야! 잡았네요.
두 번째 판. 엠버다! 야! 야! 엠버 잡았고, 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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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습니다. 또 승리했고요. 1kill. 켄지가 다 잡아줬네요. 일단 이겼고, 6연승 200코인 받고 다시 들어갑니다. 또 누가 나올까? 어? 우리 팀에 쉐이드가 3명이네요. 좋네요. 어디 있을까? 엘프리모다. 포코 빵! 빵! 포코 잡았고, 야하! 행크도 잡았고, 난 이제 도관의 금지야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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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습니다. 두 번째 판. 와이파이 렉이. 야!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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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네요. 쉐이드가 3명이니까 뭐 훨씬 쉽네요. 5kill. 나가기. 또 다른 판 고! 이번엔 누가 나올까? 구독. 오! 또 쉐이드가 3명이네요. 또 쉽네. 시작. 오! 오, 오, 오. 오, 빵! 빵! 이겼네요. 두 번째 판. 지금 다 공격기가 차 있어. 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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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겼네요. 쉐이드가 3명이니까 뭔가 완전 쉽네요. 너무 쉽게 이겼고, 희귀 코인 50개 받고, 이제 다음 시간에서 만나요. 끝.